천구백이십칠 년 팔월 사일 목요일 롱반. 음. 노샨 이 차슴 이만. 괄호 열고 이게 무슨 뜻인지 당신은 모르겠지만 내가 제대로 편지를 시작하는 법이 없다고 해서 부득이 쓰기로 했어. 괄호 닫고. 요령 있는 편지 아니면 요령 있으려고 애쓴 편지를 동봉해. 이틀 밤을 머무르는 건 암튼 어려울 것 같아. 당신 혼자 있다면 분명 그렇게 하겠지만. 주의, 월드 사람들에 관한 건 사실이야. 당신 괜찮아? 의기소침해? 과식했어? 이제 날 안 좋아해? 뭔가 잘못됐어. 당신 편지에서 느껴져. 하지만 다음 주 이 시간 이 무렵이면 다 괜찮아질 거라고 여전히 자신해. 오찬을 먹고 갈게. 다섯 시 정도에 괜찮을까? 내가 당신을 보길 얼마나 고대하는지 생각도 못할걸. 지난번 이후로 영겁의 시간이 흐른 것만 같아. 할 수만 있다면 정말로 이틀 밤을 보낼 거야. 일부러 계획한 것처럼 보이지만 않는다면 말이야. 내가 아니라 당신을 위해서야. 에프라벤의 수업은 나를 완전히 제멋대로인 남봉꾼으로 만들었거든. 나도 딱 에프라벤 부인만큼 절정을 만끽, 아니, 좋게 생각하지. V.
음, 천구백이십칠 년 팔월 칠일 일요일 멍크스 하우스. 무샤 이 사바 달 이맘. 번역하면 이런 뜻이야. 사랑하는 웨스트, 당신은 어찌나 고집불통인지. 앞으로 내 편지는 모두 피핀 앞으로 보낼 줄 알아. 당신이 그걸 읽을 줄 모르는 게 분명하니까. 뭔가 잘못됐어. 당신 편지에서 느껴져. 이게 무슨 소리야? 세상에서 제일 훌륭하고 사랑이 담겨있고 다정한 편지를 보냈더니.
당신을 못 봐서 좀 신경적일진 몰라도 결국 그것도 당신 취향이잖아, 안 그래? 아니면 당신이 시인의 뛰어난 직감으로 내가 감추려 했던 무엇인가를 발견했나? 내가 어느 남자에게 사랑받는다는 사실 말이야. 매부리코의 훌륭한 자산, 자비를 지닌 아내, 적절한 가구를 소유한 남자야. 프로포즈는 내가 떠나기 전날 받았고 지금 그걸 재차 다짐하는 편지가 왔어. 당신은 내가 어떻게 하길 원해? 나는 너무 압도된 나머지 열다섯 살 여자애처럼 볼이 빨개졌어. V.